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20장 36절에서 48절입니다. 사사기 20장 36절에서 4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18,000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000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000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25,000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아멘.
그리스의 비극작가 소포클레스가 쓴 안티고네라는 비극이 있는데 그 비극에 이런 인간에 대한 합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 시작을 엽니다. 세상에 놀라운 일이 많다네. 세상에 무서운 일도 많다네. 그러나 인간보다 더 놀랍고 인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다네. 인간의 실존이 극과 극을 아주 분명하게 노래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위대성과 인간의 비참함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사기를 쭉 읽어내려가면서 보면서 안타깝게도 인간의 위대성보다 인간이 얼마나 위험천만하고 비참한 존재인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더구나 사사기가 막바지에 이르면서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참으로 끔찍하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증거하는데 사사기 19장 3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이란 한 레위 제사장이 어느 마을에서 하루를 유숙하게 되는데 그 유숙하는 그 동네에서 레위인의 첩이 무참하게 유린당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레위인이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하니 이건 너무너무 억울하고 너무너무 속이 상한 겁니다. 그래서 그 시체를 토막내서 이스라엘 12지파에게로 다 보내면서 큰 보복을 알립니다. 이 끔찍한 사건의 배후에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족속의 조직 폭력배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직 폭력배들에 속해 있던 기브아 족속에게 책임을 묻기 위해서 이스라엘 11지파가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 전역으로부터 미스바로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모인 군대의 규모가 자그마치 보병만 40만 명이 됩니다. 일개 마을에서 날뛰는 조직 폭력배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한 나라의 군대를 총동원한 격입니다. 저들이 모인 장소가 미스바라는 곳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미스바란 그 단어가 맨 처음 등장한 것은 창세기 31장 49절인데 아시다시피 야곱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수십 년 동안 거의 종살이에 버금가는 중노동과 헌신을 하면서 외삼촌의 부를 누리고 자기도 이제는 살아야겠다 하고 두 아내와 자녀들과 가축들을 데리고 외삼촌 몰래 떠납니다. 이 사실을 안 외삼촌이 급기야 사람들을 몰고 야곱을 응징하려고 오는데 하나님이 극적으로 간섭하셔서 둘 사이에 화해를 이루게 됩니다. 서로 침공하지도 말자. 헤어져서 각자 잘 살자. 그리고 그 둘 사이에 돌을 쌓아놓고 맹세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신다. 맹세의 탑, 하나님이 보시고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 침략하지 않고 평화롭게 산다는 그 뜻에서 돌을 쌓아놓고 그 장소 이름을 미스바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종족 간이란 이 사건을 어떻게든 하나님이 보시기에 평화롭게 그리고 큰 다툼이나 전쟁이 없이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이미 전쟁 외에는 답이 없다는 식으로 결론을 다 내려놨어요. 그리고 미스바에 모인 겁니다. 저들은 자기들이 뭘 해야 될지 다 알고 결정까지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별로 병력을 차출하여 베냐민 지파로 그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브아의 조직 폭력배들을 당장 내놔라. 그들을 살려두지 않겠다. 베냐민 지파가 거절합니다. 11지파들이 무력을 동원해서 자기들을 굴복시키겠다는 그런 것에 저들은 굴복하지 않겠다고 강하게 반항을 합니다. 힘으로 항복을 얻어내려고 하는 11지파 동맹군들이 베냐민 지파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작은 지파였지만 베냐민 지파에게 소위 말하는 정말 특수정예부대가 있었거든요. 왼손잡이들 모여서 물맷돌을 던졌다면 한치 오차도 없이 상대방 군사를 일격에 무너뜨리는 그런 특수정예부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이런 반발심이 베냐민 지파에게 솟구쳐 났습니다. 11지파 동맹군은 보병만 40만 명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보병 2만 6천 명의 특수정예 부대를 합쳐봤자 2만 한 7천 명밖에 안 됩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 볼 때 베냐민 지파가 보통 열세가 아닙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1지파 동맹군과 이 일개 약한 베냐민 지파 사이에 큰 전쟁이 세 번이 벌어집니다. 근데 막상 전쟁이 시작되어 보니까 첫 번째 전쟁과 두 번째 전쟁에서 11지파 동맹군이 참패를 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결코 전쟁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전쟁을 치를 때 11지파 동맹이 하나님께 이렇게 여쭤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이 말씀을 듣고 11지파 동맹군이 유다지파를 앞세우고 베냐민 지파 싸우기 위해 기브아 산지로 올라갑니다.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이 첫 번째 전쟁을 통해 희생당한 11지파 동맹군의 수가 얼마냐? 22,000명이 죽었습니다. 거의 베냐민 지파의 군대 수만큼 죽어버린 거예요. 엄청난 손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승인한 전쟁이면 하나님 올라가라 하셨으니까 승리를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결과는 처참하게 지고 마른 겁니다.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인 11지파 동맹군들, 저들은 이미 전쟁을 전제로 미스바에 모인 것이지 대화나 타협, 중재, 평화로의 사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추호도 없었고 자신들이 이미 다 결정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이름을 그에 얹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아주 탐욕과 그 다음에 악한 마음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그걸 모르실 리가 없죠. 이렇게 상대도 안 되는 전력을 지닌 베냐민 지파의 첫 번째 전쟁에서 참패를 당한 동맹군들 다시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여쭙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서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그래서 처음보다는 조금 낮았어요. 사람이 한번 실패를 겪어봐야 교만이 깨지거든요. 울기라도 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올라가서 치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번에도 처참하게 패했습니다. 그래서 손실된 병력 규모가 18,000명이었습니다. 첫 번째도 하나님은 yes로 응답하셨습니다. 두 번째도 하나님은 yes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처참한 패배였습니다. 자, 하나님이 승인하신 두 번의 전쟁에서 승리가 아닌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까? 자신들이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결정을 포장하려는 극도의 이기적인 욕망을 하나님께서 그래서 허용하셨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종족 간의 살육을 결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내심 no라고 말씀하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마음은 아프시지만 yes라고 말씀하심으로 저들의 잘못을 일깨워 주고자 하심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맛보기도 하시지만 실패를 맛보게 하심으로 우리가 돌이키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연거푸 참패를 당하고 나서 11지파 동맹군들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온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싸우는 자나 백성들은 한 마음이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앞서 치러진 두 번의 전쟁과는 전혀 사뭇 대조적입니다. 그때는 오로지 싸워서 죽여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yes만 해주십시오. 우리가 결정돼서 하나님 그냥 yes만 하세요. 이거였는데 사뭇 달라진 모습입니다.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지금 전쟁을 수행해야 할 이스라엘 총회가 모든 넋을 놓고 앉아서 금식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저들이 전쟁을 하기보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집중하고 있는 걸 봅니다. 전쟁하려면 군사들의 체력도 보강해야 되고 장비도 점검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앉아서 병사나 백성이나 금식하고 있다란 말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저들의 모습입니다. 또 지더라도 뭐 일단 하나님께 무릎 꿇고 보자. 그 마음이 저들에게 있었습니다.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하나님 영화에 드린 번제나 화목제가 아니란 말씀입니다. 스스로 돌이켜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제사를 통해 자신들을 살핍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이제서야 생각하게 되는 이스라엘 총회의 모습입니다. 그동안 저들이 형식적으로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 잔소리 마세요, 결정만 하세요 라고 했던 그런 모습들하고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때론 실패와 때론 낭만과 때론 상실이 우리에게 주는 엄청난 긍정적인 교훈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여쭤봅니다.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첫 번째, 두 번째와 같은 똑같은 yes를 받아냈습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yes입니다. 진짜 yes예요. 저는 이 대목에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긴장했을까 상상해 봅니다. 첫 번째도 yes에서 올라갔는데 참패를 했거든요. 두 번째도 yes에서 올라갔는데 참패를 했거든요. 세 번째 yes 했는데 이 겁이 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되나?
데자뷰, 즉 과거에 경험했던 것이 기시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돌이켰던 저들에게 하나님은 이번에 정말 yes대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11지파 동맹군이 누구와 싸우고 있는 겁니까? 작은 형제 지파인 베냐민 지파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번에는 베냐민 지파가 참패를 당했습니다. 그냥 참패가 아니라요. 완전히 베냐민 지파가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어느 정도 처참하게 살육을 당했는지 오늘 보면 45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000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000명을 죽였더라. 이삭 줍듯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병사들 힘이 없으면 탁 치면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닥치는 대로 죽이고 끝까지 쫓아가서 죽였습니다. 자, 전쟁의 결과를 살펴봅니다. 35절과 46절을 보니까 세 번째 전쟁으로 죽은 베냐민 사람들이 25,100명입니다. 같은 장에서 죽은 사람의 숫자가 100명이 차이가 납니다만 성경 저자의 우발적인 실수로 보입니다. 47절에 보니까 베냐민 사람 600명이 광야로 도망가서 넉 달을 숨어 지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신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두 번의 인구조사를 하는데 첫 번째에서 조사한 베냐민 지파의 수가 35,000명이고요. 2차에서는 좀 더 늘어서 45,600명이었습니다. 그런데 20장 15절을 보면 26,700명으로 나왔습니다. 여자와 20세 미만의 사람들의 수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그런데 총 26,000명이 죽었단 말이에요. 군인들은 대략 1,600명이 남은 셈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면 47절 600명만 살아서 광야로 도망갔다고 했습니다. 이 1,000명은 앞선 1차, 2차 전쟁에서 그들도 희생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48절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여인들과 아이들, 노인들, 심지어 가축까지 가리지 않고 생명이 있는 것은 모조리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읍 자체 안에 불을 살라버렸어요. 혹시나 숨어있는 사람들은 다 불에 타 죽었습니다. 가까스로 광야 바위 틈으로 도망간 군인 600명만 살아남은 것으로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런 살육의 형제, 혹시라도 살아남은 여인이나 노약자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방인들에게 행했던 종족 청소를 혈육인 베냐민 지파에게 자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전쟁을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수행하도록 말씀하신 적도 없고 허용하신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11지파 동맹군들은 베냐민 지파와 싸우기를 마치 가나안 족속과 싸우듯 했습니다. 물론 원인 제공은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조폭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렇게 해서는 결코 안 되는 살육극이었습니다. 분명 1차, 2차 전쟁에서 엄청난 패배를 당했으니 복수를 갚겠다는 이 복수심이 강하게 작용했음에 틀림없고요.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까지 두 번 당했지만 국물도 없다. 11지파의 세를 과시하는 자기 과시까지 작용했습니다. 그러나 상대방 군대가 거의 진멸되고 승리가 확실하게 나타났을 때 11지파 동맹국들은 거기서 멈춰야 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동족 상전의 비극을 보면서 다시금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즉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한 레위인이 뿌린 죄가 정말 정결케 살아야 되고 거룩해 살아 레위인의 그 엄청난 죄가 이스라엘 전체를 내전으로 몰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죄는 오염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그렇습니다. 그러게 성경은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선한 일과 악한 일의 출발은요, 늘 보이지 않는 작은 것으로부터 출발한다는 사실. 그러므로 선을 생각하기에 집중하고 악을 떠나기에 철저히 민첩한 우리 모두가 돼야 할 줄 압니다. 아울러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인간의 무지함과 자유방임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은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악을 행하는 이웃을 무조건 두둔하는 지나친 동료의식, 지파의식, 우리 의식도 이 잔인한 전쟁에 한몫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서 승리하게 한 그 전쟁을 그리고 보복과 지나친 살육의 방편으로 삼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기도 하시지만요, 의인이 자기의 상대적 의로 인해서 유리한 기회를 방편 삼아 남을 누르고 판단하고 짓밟는 일은요, 더더욱 미워하십니다.
아시다시피 사사기 20장은 성경 전체 중에서 참으로 소화시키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게 왜 이렇게 처참하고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사건이 오가는 세대 여과 없이 일으켜지고 들려져 하는지를 우린 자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나름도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첫째로 우리를 여전히 믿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조차 허락하시는 거예요. 둘째는 우리를 대하여 길이 참으시고 기다려주신 하나님, 그렇게 너희가 악하지만 돌아오겠지라고 또 참으시는 하나님. 셋째는 이 모순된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게 그때도 똑같거든요. 그래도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선하심. 네 번째는 그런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늘 갖고 계신 것이 재앙과 전쟁과 다툼과 갈등이 아니라 늘 평안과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 그 분명한 증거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의 하나님이시며 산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입니다. 47절 말씀입니다. 들어보세요. 베냐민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군인 600명. 혹 당시 살아 있을 법한 아녀자들과 노약자들만 남았다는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 중에서 이처럼 살아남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베냐민 지파를 기사회생하게 만들어주신 이야기가 사사기 마지막 21장에 등장합니다. 많은 피해 살육으로 죽어간 사람들을 생각하면 인간적인 관점에서 한이 남습니다. 그래서 또 보복합니다. 원통함을 풀지 못하고 그렇게 흘러온 것이 인간의 역사의 한 줄기입니다. 민족 간, 종교 간의 전쟁과 갈등의 역사가 바로 인간의 어두운 흑역사 아닙니까? 너무 오래 흘러서 이제는 이걸 어떻게 화합하기엔 정말 불가능해요. 그죠? 지금도 으르렁거리면서 서로 적당한 기회를 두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을 뿐입니다. 그나마 살육의 전쟁이 안 나타나면 그나마 다행한 일이죠. 인생의 온갖 모순되고 어두운 일들, 원통함과 분함, 슬픔과 격동케 하는 일들, 그리고 억울함과 미움 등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흘려진 그 피의 보혈로 말미암아 승화시키셨고 평화, 평화로 가라고 주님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선언하셨습니다. 왜 그렇지 않으면 종교심에 치우치든지 탐욕에 치우쳐서 자녀에게 피해 보복을 자행했던 11지파로 구성된 이스라엘 연합군의 잘못만 답습될 뿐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이후의 사건으로 이 똑같은 일이 역사 내내로 얼마나 큰 사건이 있었습니까? 자기들에게 손해를 끼치면 언제까지 형제라도 반드시 제거할 적이 되는 것이 인간의 역사입니다. 정의라는 이름하에 자신의 욕망과 탐욕에 대해서는 눈 감아주거나 감싸주는 지역주의, 패권주의, 집단 이기주의가 또한 작동하는 것이 인간의 역사입니다. 지금 역사의 중동이 바로 그렇고, 강대국이 정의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힘을 무분별하게 휘둘러 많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것도 바로 그런 것의 연장선입니다. 이 뿌리 깊은 악순환을 예수님이 이미도 십자가와 부활로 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대하는 전쟁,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 연합군에게는 승리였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에게는 처참한 패배였습니다. 그러나 승리라 해도 가슴 아픈 승리요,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승리였습니다. 철저하게 패한 베냐민, 지극히 적은 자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다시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엄청난 인간의 죄와 허물과 어둠과 수치 그리고 탐욕, 이기주의로 야기된 비참한 전쟁의 살육의 터에서 그리하셨습니다. 세월이 무수히 흘렀지만 오늘도 오늘 이 본문의 칙칙하고 어두운 인간의 역사는 오늘도 지구촌 어디에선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은혜의 바위 틈에 숨겨놓으셨습니다. 다시 굴절되고 뒤틀린 인간의 역사에 생명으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입니다. 베냐민이란 뜻, 공교롭게도 고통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막내인 베냐민을 낳고 죽습니다. 고통 중에 낳은 아들이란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비참한 전쟁 이야기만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작은 생명의 씨, 즉 600명에 불과한 베냐민 사람들을 언제나 우리 시대에도 남겨두십니다. 바로 이들이 오가는 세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를 생명으로 일으키는 생명의 씨앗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찌하든지 살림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경이로운 곳으로 만드는 것도 사람입니다. 반면에 세상을 무서운 곳으로 만드는 것도 사람입니다. 미스바. 하나님 앞에서 사람과 사이 평화롭게 살아라, 싸우지 말아라, 종족과 종족 간의 화평을 이루라. 바로 그 앞에서 하나님 면전에서 악을 자행하고 욕망을 채우려고 하고 하나님 이름을 도용했던 자들이 사람이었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 하나님이 미스바로 정해진 삶의 현장입니다. 미스바의 참뜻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닌 자로서 무너진 가정을 세우고 거대한 세속의 도전 앞에 서서 의를 세우고 빛과 소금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눈을 돌리기도 끔찍한 한 이스라엘 역사의 흑역사를 보면서 인간이 이처럼 무서운 존재인 거라는 걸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 상황만 좋지 않았지 여건만 되면 우리도 하나님 어느 순간에 우리 죄악이 싹을 내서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삶의 미스바 현장에서 우리의 욕망을 끊습니다. 우리 악의 모든 뿌리도 끊어냅니다. 탐욕을 끊어냅니다. 하나님, 우리의 욕심을 이루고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는 이 건방진 아버지 하나님 교만도 끊어냅니다. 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사 이제는 세우는 사람으로 우리 때문에 세상에 경이로운 도시 되고 무서운 곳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